스스로의 통제권을 갖는 방법. 지금으로부터 3년 후엔 당신의 사업과 당신의 삶이 어디에 있을 것 같습니까? 당신이 희망해서 아니고 당신이 결정해서도 아닙니다. 당신이 한때 상상했던 것이 있는데 그게 진짜라면 당신의 모든 욕망을 분출시켜 원하는 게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한때는 꿈이었고 한때는 목표였고 지금은 여러분의 삶이 되었습니다. 한때는 불가능해 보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원하는 것에 대하여 구체적인 시각으로 시작했습니다. 계속 집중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디에 초점을 맞추든지 에너지는 흐릅니다. 그러니 이제는 여러분의 사업과 삶을 위해 그 힘을 한번 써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한 주를 잃었고 한 달, 한 해, 그리고 그들의 삶의 의제도 산만해져서 잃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서 당장 중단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소셜미디어일까요? 아니면 드라마 시청 같은 것일까요? 삶의 통제력을 되찾기 위해서 무엇을 그만둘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면 무엇을 시작하기 위해 필요할까요? 그리고 매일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매주, 매달, 매년 게임에 참여하십니까? 규율을 정립하고 지키는 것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삽니다. 매일매일 그 목표를 향해 움직이는 무언가를 합니다. 규율을 엄격히 지키는 것은 당신의 목표에 생기를 불어넣고 시야와 초점을 지속적으로 유지시켜 줍니다. 그 단계가 아무리 하찮고 작게 보일지라도 그것을 반드시 엄격히 지키십시오. 왜냐하면 그 목표는 그 자체를 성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당신 책임입니다.
성공의 궁극적인 롤모델과 당신과의 능력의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유일한 차이점은 그들은 상태를 관리하는 법을 배워서 엄격히 지속적으로 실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정신적인 집중을 조절하는 법을 배워서 규율과 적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떤 것에 집중하든 꾸준히 배우고자 노력하든 간에 아주 잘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것이 뭔지는 그닥 상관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그것에 집중하시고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시면 매일매일 더 효과적일 수 있는 작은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고 거기에 도달하기 위한 단계를 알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도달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그 외 다른 모든 것을 최소화하십시오. 당신의 임무에 대해 아주 명확히 하십시오. 그리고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짜는 것입니다. 다른 것 더 무엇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것이 성공의 진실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공 계획에서 그들을 끌어내는 모든 과거 산만한 도움 안 되는 지인들을 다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계획에 스스로가 충실해야 하며 그들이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나가고 싶을 때 싫다고 말하는 것이 편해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승리하시려면 올해든 내년에든 아니면 영원히 당신 계획에 전념하고 당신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데 시간을 집중적으로 쏟는 것이 상책입니다. 성공하고 싶으시다면, 어떤 지역에서 지배하고 싶다면 당신이 추구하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을 놓아버려야 합니다. 두 마리 토끼를 쫓다 보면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한 곳에 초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이기는 데 초집중하십시오. 지배하는 데 초집중하십시오. 따라서 우리가 그것에 초집중할 때 우리의 에너지는 바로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당신의 생각을 당신이 완전히 소유하셔야 합니다.
분명히 당신의 생각을 당신 마음대로 통제하셔야 합니다. 상황에 이끌려 다니지 마시고 내가 갈 곳은 내가 정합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당신 생각을 사용하십시오. 저는 제 남은 인생을 제 인생을 최고로 만들기 위해 제 생각을 사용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십니까? 혹시 바보 같은 짓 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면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까? 당신 지금 무엇 하고 계십니까? 감사합니다.